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고정으로 출연하시게 된 케이비에스 시사교양 프로그램 장바구니 집사들. 드디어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시던 장바구니 집사들이 이십사일 수요일 첫 방송을 했는데요. 제작 발표에서부터 장민호님의 여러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 있어 너무도 좋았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에게 식재료가 담긴 장바구니를 후원한다는 취지부터 너무나 뜻깊은 프로그램인데요. 이러한 장바구니 집사들 제작진이 많은 시청자분들 위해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강태원 복지재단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장바구니 집사들 이벤트 소식이 올라왔는데요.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이십팔일 일요일까지 해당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이벤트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른 뒤 댓글에 해당 퀴즈의 정답을 작성해주신 분들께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을 스무 명 선정해 드린다고 하는데요. 퀴즈의 정답은 딱 봐도 장바구니 집사들로 어느 누구나 맞추기 쉽게 문제를 낸 것 같습니다. 혹시나 관심 있으신 팬분들은 케이비에스 강태원 복지재단 공식 에스엔에스 들어가셔서 이벤트 참여해보심 좋을 듯 하네요.